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마보영님께서 멤버십 후원을 또 새로 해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사실 조회 수익만으로는 돈이 너무 안 되기 때문에 멤버십이나 Super Thanks 후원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즐겨보시는 유튜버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될 겁니다. 거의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최저임금도 못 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너무 공감 가는 댓글이 있어서 제가 영상으로 꼭 다루고 싶었는데요. 이분 마인드가 저랑 너무 똑같더라고요. 내가 좋아하고 자주 쓰는 제품이나 상품에 대해서 주식을 매수합니다. 내가 보는 유튜브의 구글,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이 유튜브는 누구 거냐면 구글 겁니다. 구글이 인수한 지 지금 한 15년 됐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근데 한동안 적자에 시달렸습니다. 거의 5년 이상을 아마 적자에 시달렸을 겁니다. 그때 당시에는 유튜브의 영향력이 지금처럼 크지 않았기 때문에 야, 구글에서 인수 잘못했다, 뻘짓했다, 천하의 구글이 이런 실수를 하다니, 역대 최악의 M&A 중 하나다. 야, 동영상 플랫폼을 유지하려면 엄청난 서버가 있어야 되는데 유튜브로 벌어들이는 수익보다 이 서버 유지 비용이 더 많이 들어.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 이거를 왜 인수했을까? 구글은 빡대가리인가? 이렇게 정말 조롱을 많이 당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구글 전체 매출의 10%를 유튜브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완전 효자 노릇을 하고 있죠. 그야말로 초대박이 났습니다. 이 유튜브를 구글에서 소유하고 있으니까 나는 유튜브 없이 못 산다 하면 구글에 투자하면 되는 겁니다. 망할 일이 거의 없을 테니까요. 실제로 통계를 봐도 심지어 우리나라에서조차 유튜브 하나가 네이버와 카톡을 합친 것보다 영향력이 더 큽니다. 우리나라에서 네이버와 카톡의 영향력을 모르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우리 생활을 지배하고 있죠. 그런데 걔네 둘을 합친 것보다 유튜브를 더 많이 본다? 아니, 도대체 유튜브를 얼마나 많이 본다는 얘기일까요? 이 정도면 투자할 만한 가치 충분하지 않을까요? 적어도 네이버나 카카오보다는 유튜브의 구글이 훨씬 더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커피 스타벅스. 커피 안 드시는 분들은 거의 안 계시잖아요. 저도 커피를 좋아하진 않지만 투썸플레이스나 스타벅스 커피는 가끔씩 먹거든요. 솔직히 커피하면 스타벅스가 짱이잖아요. 경기가 이렇게나 안 좋은데도 커피 소비량은 계속 늘어난다고 합니다. 밥값은 아껴도 사람들이 커피값은 잘 안 아끼는 것 같더라고요. 커피는 무조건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커피하면 스타벅스가 짱이네? 그럼 이것만으로도 스타벅스에 투자할 만한 가치는 전 충분하다고 봅니다. 어렵게 접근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기업. 아니, 스타벅스가 망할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럼 스타벅스에 투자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매일 쓰는 컴퓨터의 마이크로소프트. 자, 지금 제 컴퓨터에 윈도우 10이 깔려 있는데요. 윈도우 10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회사에 가시면 거의 다 윈도우가 깔려 있을 겁니다. 이거 전부 다 마소에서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엑셀, 파워포인트 이것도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거잖아요. 노트북에도 윈도우가 다 깔려 있습니다. 한마디로 마소에 윈도우가 없으면 회사에서 업무도 마비가 되고 저도 유튜브 영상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마소에 투자하고 있는데 그 서비스를 매일 이용하고 있다. 심지어 나뿐만 아니라 내 동료들도 그 회사가 만든 제품을 매일 이용하고 있다. 얼마나 든든할까요? 망할 일이 없다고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리고 내가 쓰는 마스터카드. 자, 우리 신용카드 안 쓰신 분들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카드 긁을 때마다 수수료 받아먹는데 이거 얼마나 든든한가요? 그 다음에 OTT 서비스, 그야말로 요즘 대세인데 가장 유명한 게 아무래도 넷플릭스죠. 넷플릭스도 망할 거라는 생각이 안 듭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TV도 없는 집이 거의 없죠. 정말 가정당 기본적으로 한두 대씩은 다들 가지고 계신데 삼성전자가 TV 분야에서 18년 연속 글로벌 1위입니다. 그러니까 TV로 돈 제일 많이 버는 기업이 삼성전자니까 아, 난 TV가 너무 좋아 하시는 분들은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면 되겠죠. 아, 나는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데스크탑 PC에서 하루에 막 두세 시간씩 매일 게임한다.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래픽카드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그래픽카드 핵심 두뇌인 GPU를 제일 잘 만드는 기업이 엔비디아입니다. 그럼 엔비디아에 투자하면 되겠죠. 내가 게임을 좋아해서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쓰고 있으면 엔비디아에 투자하면 될 겁니다. 아, 나는 반도체 제조 쪽에 관심이 많다. 반도체를 설계하는 것도 너무 신기한데 그거를 만드는 것도 너무 신기해 죽겠다. 근데 조금 공부해 보니까 반도체 제조 쪽에서는 TSMC가 거의 40년 가까이 짱이더라. 실제로 애플 아이폰에 들어가는 AP 전량 TSMC에서 만들고 있고, 뭐 엔비디아 GPU도 거의 다 TSMC에서 제조하고 있죠. 그래서 반도체 제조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1등 기업인 TSMC에 투자하시면 마음이 편할 겁니다. 아, 나는 스마트폰이 너무 좋다. 이 스마트폰이 없으면 단 하루라도 살 수 없을 것 같다. 특히 아이폰 너무 이쁘고 내 분신과도 같은 존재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애플에 투자하면 되겠죠. 내가 테슬라 전기차를 타봤더니 솔직히 마감은 별론데 자율주행 너무 신기하고 나는 다음 차도 무조건 테슬라 전기차를 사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드시면 테슬라를 매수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은 그냥 1차원적으로 쉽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전문 지식 필요 없습니다. 뭐 전문 지식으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으면 경제학자들, 주식 전문가들은 떼돈을 벌어야죠. 근데 현실은 세계에서 난다긴다는 펀드 매니저의 85%는 S&P 500보다도 수익을 못 냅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주식 전문가라고 해서 수익을 많이 낸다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1등 기업들이 수익을 잘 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1등 기업에 그냥 투자하면 되는 거죠. 얼마나 쉽고 재미있나요? 아니, 내가 유튜브를 볼 때마다 구글이 돈을 번다고 생각하면 주주로서 얼마나 뿌듯할까요? 내가 스타벅스 커피 한 잔 할 때마다 사람들이 막 바글바글 대는 거 볼 때마다 아, 스타벅스가 또 떼돈을 벌고 있구나. 그럼 주식도 오르겠네. 얼마나 신나고 재밌습니까? 뉴스를 보니까 무슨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 뭐 사람한테 사과도 갖다 주고 대화도 하더래. 근데 그 로봇에 AI 칩이 겁나게 많이 들어가는데 그 분야에서 엔비디아가 90%를 독점하고 있더래. 완전 떼돈을 벌고 있더래. 그럼 무슨 로봇이 나왔다는 뉴스를 볼 때마다 엔비디아 주주들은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아, 이제 환경 규제로 인해서 내연기관이 완전히 이제 운행을 못하게 되고 언젠가부터는 무조건 이제 전기차로밖에 갈 수 없는데, 물론 뭐 수소차도 있지만 대세는 어쨌든 전기차니까 전기차가 무조건 많아질 수밖에 없겠구나. 그럼 이런 환경 규제 뉴스를 볼 때마다 테슬라 투자자들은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아, 어차피 대세는 전기차야. 전기차 앞으로 많아질 수밖에 없겠네. 디젤차는 이제 뭐 끝난 것 같고, 뭐 언젠가부터는 이제 디젤차는 서울권으로 아예 들어가지도 못한다며. 그러다가 점차적으로 아예 내연기관은 운행 자체를 할 수 없게 될 테니까 결국 그 시장을 전기차가 다 먹겠네. 뭐 그럼 테슬라 돈 더 많이 벌겠지. 굳이 전문 지식이 없더라도 전기차에 투자하고 있는 주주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리가 없습니다. 무조건 좋은 거죠. 주식 정말 너무 쉽지 않나요? 그냥 네이버에서 뉴스 조금 찾아보고 요즘 대세가 뭐라고 하더라. 앞으로는 뭐 인공지능, 로봇, 자율주행이 뜬다는데 어떤 기업이 그 분야에 막 수십조, 수백조씩 투자하고 있더라. 솔직히 뉴스 쪼가리 몇 개만 찾아봐도 우리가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되는지 답이 나옵니다. 굳이 뉴스를 찾아보지 않더라도 그냥 우리 일상생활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에 그냥 투자하면 되겠죠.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주식이 제일 쉬운 겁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